사람은 선교를 중단했는데 하나님은 선교를 중단하신 적이 없으셨더라고요. 피의 희생. 흔히들 선교 초기엔 피의 희생이 따른다고 해요. 기독교 초기에도 많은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이유와 구실로 죽어나갔어요. 한국 선교 초기에도 많은 이들이 희생당했어요. 박해도 있었지만 선교사들의 자녀들의 구십 퍼센트가 만 이 세를 넘기지 못하고 죽었다고 해요. 아기들이 무슨 죄예요? 하나님께서 꼭 그들의 피를 필요로 하셨나? 묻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잘 몰라요. 암튼 누군가 죽은 다음에 사람들은 그곳에 대해 눈뜨게 돼요. 저도 필리핀 선교를 시작할 때 실험적 생각이 있었어요. 남들처럼 교회나 선교센터 같은 하드웨어 짓지 않겠다. 선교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짓는 거다. 뭐 이런 생각으로 리더십이란 프로그램을 운영했어요. 일기 아이들이 교육을 마치고 대학 장학금을 받게 됐는데 알제이가 죽었대요. 왜? 무슨 일인데? 모른대요. 그 나라에선 모르면 심장마비예요. 그 착하고 성실한 아이가 왜 죽어야 했는지 아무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중간에 저도 건강이 나빠져 목회를 관두고 선교지를 방문할 수 없었어요. 그로부터 육 년 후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아이들한테 다시 연락을 해봤어요. 대학을 졸업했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처참하게 망가진 필리핀 경제 속에서도 살아남았더라고요. 어떤 아이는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어 약간 안정적인 삶을 살고, 다른 아이는 시청 직원이 되어 그럭저럭 살고, 나머지 아이들은 힘겹지만 비정규직을 돌며 버티고 있어요. 그나마 리더십 프로그램 덕에 이들은 주립대학을 졸업할 수 있었고 코로나 사태로 나라가 엉망이 된 이후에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그 나라에는 부모 잃은 고아가 많이 늘어났대요. 반면 기부금은 줄어 고아원 아이들이 굶는 날이 많은가 봐요. 우리 리더십 졸업생들은 자기들도 먹고 살기 힘겨운데 헌금을 모아서 고아원에 기부한대요. 제가 교육할 때 아이들 만나면 용돈을 줬어요. 차비와 함께. 십분의 일은 하나님께, 십분의 일은 이웃에게 헌금할 수 있니? 물었더니 할 수 있다 해서 크지 않은 금액을 주곤 했었어요. 그렇게 육 년을 가르치고 다시 육 년이 흘렀는데 그들은 더 어려워진 형편에서 더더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있더라고요. 사람은 선교를 중단했는데 하나님은 선교를 중단하신 적이 없으셨더라고요. 저는 선교를 이렇게 정의해요. 선교는 선교지 사람들을 헌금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다. 제가 사라지고 난 육 년 후에도 그들은 선교의 사람들이 되어 교회 밖 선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난 십이 년의 세월을 돌아보니 죽은 알제이가 생각이 나요. 그 아이는 왜 죽었죠? 그 착한 아이가? 유튜브 시작하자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S님께서 두 달째 선교 헌금을 보내주고 계세요. 첫째 달 선교비는 국내 선교로 보내고요. 이번 달 선교비는 그 고아원에 보낼 거예요. 지금까지 선교 이야기였습니다.